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쿰척이입니다.
자, 이제 조만간 출시를 앞두고 있는 그 카드가 뭘까요, 쿰척이님?
네, 바로 크롱님을 닮은 고블린갱입니다.
저를 닮았다고요? 네. 고블린갱 바로 요 카드를 한번 저희가 많이 모으기를 해볼 겁니다. 아직 출시가 안 됐는데 해본다고요?
네.
정확하게 고블린갱을 많이 모으는 건 아니고요. 고블린 유닛수 3마리, 창고블린 유닛수 3마리, 총 6마리의 고블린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현재 창고블린과 고블린은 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카드 두 개를 이용해서 약간 고블린갱의 효과, 고블린갱 많이 모으기 하면 요런 느낌 이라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하여튼 많이 모으기 컨텐츠고요.
네.
그러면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Let's go!
또 마침 저희가 또 더블 엘릭서 도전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더블 엘릭서 도전으로 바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들어오실래요?
네, 그럴게요.
네. 저는 덱순환을 좀 시키고 있고요. 와, 근데 진짜 많이 모으기 오랜만이라 그렇지 않아요?
아, 꽤 오랜만이네요, 진짜로.
꽤가 아니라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 들어갑니다. 벌써부터 요 고블린갱 느낌이 나지 않나요?
아, 맞다. 감정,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 이런 느낌이겠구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좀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오워워워워, 진정하세요.
오, 다행이다.
진짜 약간 이 고블린갱도 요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블린갱을 잘 쓰면은 진짜 좋을 수 있는 카드가 될 것 같거든요. 항상 출시는 사기적으로 되고 항상 너프를 먹이잖아요. 똑같이 고블린갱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과연 크롱님의 예측이 맞을지.
자, 고블린갱 많이 모으기라고 해야겠죠?
이름만 그렇게 해놓죠. <laughs>
<laughs> 약간 요런 느낌이 날 것이다. 화살 예측. 자,
실패.
확실히 더블 엘릭서라서 그런지 엘릭서도 조금 빨리빨리 모이는 것 같아요.
네. 오, 근데 이거는 양호.
감전.
아, 맞다. 해골병사가 4마리로 이제 버프가 됐죠?
네네. 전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그래서 지금 해골병사 쓰고 있거든요.
아, 무슨 덱 쓰세요?
저 호그독 씁니다. 호독.
크롱님이 호그를 쓰세요?
네, 호그로 지금 많이 조금 올렸어요.
자이언트만 쓰실 줄 알던 크롱님이 호그도 쓰세요?
에휴, 옛날에는 그것도 썼죠. 로파키.
<laughs>
제 전설의 덱인데 저는 약간 그 한방을 좋아해가지고.
로파키가 <laughs> 뭐냐면은 크롱님이 옛날에 아레나 8 때 쓰시던 로자랑 스파키.
네, 맞아요. 그걸로 못 올라왔죠?
그때 제가 암 걸려갖고 덱 바꾸라고 했더니 바로 전설 가더라고요.
그때는 진짜로 제가 왜 그 덱을 썼는지 아직도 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지켜보는 입장은 어땠겠습니까?
<laughs> 얼마나 암이 걸렸을까요? 자, 지금 벌써 많이 모이고 있죠?
이제 슬슬 자이언트 들어갈게요.
잠깐만, 제가 네, 알겠습니다. 자이언트 들어오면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근데 이거 전개소 이거 많이 모은다고 했는데도 이거 안 모인 것 같지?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일 겁니다.
자, 아래쪽으로 창고블린 넣어주고요. 잠시만, 해골 한 마리 프리딜.
네. 두 마리 프리딜.
오, 깜짝! 아, 이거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laughs> 전 이제 적응됐는데.
진짜로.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적응됐어요? 자, 빠르게 좀 덱 소환시키고요. 와우, 모이고 있죠?
좋아, 좋아. 얼어라.
자, 저는 여기서 전개소 또 깔아주면서 천천히 좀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 고블린 너무 빨라요.
고블린이 원래 스피드 아닙니까? 스피드?
해골무도 어그로. 그래서 얼려주고.
이제 써주고.
자이언트. 이제 놀라지도 않아요. 이거는 그냥. 오, 이건 좀 많네요.
오! <laughs> 이래도 안 놀란다고요?
야야야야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 <laughs>
<laughs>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진짜. <laughs> 여기는 놀라는데요?
이건 상상 못했어요.
<laughs> 이거는 놀랬는데요? 이거 뭐야, 이거.
아, 대박 많다.
이번에 조금 고블린갱 많이 보기를 좀 도전을 해봤습니다. 이번엔 좀 많았는데? 이건 복제마법 타이밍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크로님 오늘 잘 모으셨어요.
아, 네. 쿰척이도 잘 방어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고블린갱 미리 많이 모아보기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